자, 여러분들 이어서 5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은요 어떤 내용일까요? 2021년 유명 본점의 복리후생비 지출액은 상반기보다 하반기에, 자, 여기다가 밑줄 그을게요, 여러분들. 요렇게 상반기보다 하반기 이렇게 기간별로 손익계산서를 조회할 수 있는 장부가 ERP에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 하반기, 기간, 기간별 손익계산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 있냐면요. 회계관리에 전표 장부관리에 기간별 손익계산서. 회계관리에 여러분들 결산 재무제표 관리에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저도 이렇게 헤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매일 이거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헤매서 찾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2급은 어차피 시간이 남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아, 나 이거 빨리빨리 못 찾으면 어떡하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보세요. 저도 이렇게 헤매지 않습니까? 자, 항상 근데요, 여러분 이렇게 문제의 키워드를 보시면 문제가 좀 수월해요. 여기에 상반기, 하반기 이런 키워드가 주어졌죠? 그래서 조회를 하실 때 반기별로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요런 것들. 안 그러면 조회 이거 못 찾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반기별로 메뉴 갖다 놓으시고요. 조회키 누르셔도 되고 엔터, 엔터키 누르셔도 됩니다. 자, 저는요, 이 중에서 어떤 계정 과목을, 그렇죠. 복리후생비, 후생비 계정 과목을 클릭하셔서 상반기, 하반기 대비 578만 5,100원이 증가. 만약에 마이너스가 뜨시면 여러분들 뭘로? 그렇죠. 감소. 지금은 양수니까 증가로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또 무난하게 답을 찾았고요. 6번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점은요. 키워드 7개월 이상 된 채권이 회수가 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7개월에다가 일단 밑줄 그어 놓을 거고요.
선입선출법에 따라 외상매출금 잔액을 확인할 경우 7월 30일 현재, 자, 이런 게 여러분들 다 키워드예요. 이런 조건에 의해서 우리가 검색을 하시면 되거든요. 7개월 이상 채권이 회수가 되지 않는 거래처는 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채권에다가 밑줄 그을게요. 와, 요것도 여러분들 우리 FAT나 TAT에는 없는 ERP에만 있는 기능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채권 연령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건 뭐냐면 오래된 자, 채권 연령 분석이라고 해서 오래된 채권일수록 여러분 대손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 아이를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장부에 있고요. 회계관리의 장부에 채권 연령 분석 더블클릭 누르겠습니다. 자, 여러분 ERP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ERP에서 가장 중요한 건 노란색. 노란색 필드는 여러분들 필수값이라고 부릅니다. 필수값. 자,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안 하시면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ERP는 센시티브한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아주 섬세하고 예민한 아이입니다. 자, 일단 들어왔고요. 채권 연령 분석 메뉴 들어왔고요. 채권 잔액일자는 문제상 키워드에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7월 30일이고요. 전 개월수 우리 몇 개월로 조회하기로 했죠? 그렇죠. 7개월 이상 채권이 회수되지 않은 거 검색하고 싶어요. 그래서 빨리 여러분들 관리를 해야겠죠. 대손 위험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자, 계정 과목은요. 여기 돋보기 모양 누르셔가지고요. 우리 뭘 조회해야 되죠? 외상 매출금을 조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화면에서 보는 거와 같이 여러분들 지금 쭉 나와 있고요. 문제는 채권이 회수되지 않은 거래처니까 잔액이 있는 거래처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네요, 여러분들. 조회기간 이전으로 기준으로 했을 때 형광공업은 지금 회수가 안 된 거예요. 잔액이 빵원 요렇게 떠야 되는데 나머지 것들은 다 지금 잔액이 없는데 형광공업만 지금 2123만 4천 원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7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2020년 에서 2021년으로 이월된, 자, 다 필요 없고 요거는 여러분들 저와 뭐 FAT 할 때 했던 것 같아요. 외상 매출금, 거래처 이렇게 특정 계정 과목과 특정 거래처가 나오면 우리 무슨 처 원장에서 조회하기로 했죠? 그렇죠. 거래처 원장에서 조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에 전표 장부관리에 거래처 원장 들어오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항상 노란색 필수값 돋보기 모양 눌러서 우리 뭐 조회할까요? 외상매출금 알고 싶어요. 날짜가 중요하겠죠. 일단 2020년도에서 여러분 2021년도로 이월 됐다라는 표현을 했기 때문에 저는 1일자로 조회를 할게요. 이월 된 거 물어봤으니까 2021년 1월 1일부터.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특정 거래처를 조회해서 그 거래처의 잔액이 뭐야? 그걸 물어본 게 아니라 전체 우리 거래처 전체 다 해서 물어본 거죠. 그럴 경우에는 엔터 엔터 엔터를 누르시면 첫 번째부터 마지막 거래처까지 다 조회를 하게 됩니다. 자, 일단 잔액이 가장 큰 거래처니까 저는 여기 1억 2천짜리 있네요. 그죠, 여러분들? 어딘가요? 한동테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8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제가 조금 수업이 빠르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멈춤 좀 수시로 해 놓으시고, 안 그러면 저랑 할 때 일단 메뉴를 좀 적어 놓으시는 게 유리해요. ERP는. 그죠? 그런 다음에 찾아보시는 것 다시 한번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혼자 스스로. 8번 한번 가볼까요? 당사는 예산을 사용 부서별로 관리하고 있대요. 여러분 여기서 또 중요한 키워드가 있죠. 부서별로 예산을 뭐 총무부, 재경부, 인사부 뭐 이렇게 부서별로 관리하고 있는데 지금 재경부에서 1분기니까 자, 이런 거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들. 1분기가 뭐예요? 1월부터 3월까지 조회할 거예요. 그 중에서 누구만 조회할까요? 예, 접대비 집행률 얼마나 사용했어? 라는 집행률을 대신 집행 방법은 승인 집행으로. 자, 한번 일단 여러분들 예산이라는 문제가 많이 나오면 예상 현황이라는 장부가 있어요. 그럼 일단 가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산관리에 들어오시면 예산, 실적, 현황이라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장부는 굉장히 많아요. 우리 답지에는 예산 초과 현황에서 지금 답지에서는 조회가 됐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예산 문제는 예산 실적 현황이 더 좋아해요. 그리고 얘가 좀 더 보기가 쉬워요. 뭐 각각의 서로의 그런 취향이 있기 때문에 예산 초과 현황에서 조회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예산 실적 현황. 왜냐면 조회하는 방법이 좀 더 다양해요. 잠깐 제 거 화면에 들어오시면 부서별로 조회할 수 있고요. 왜요? 문제상에서 부서별로 관리하고 있어. 그 다음에 부문별로 관리할 수도 있고요. 프로젝트별로 관리할 수 있어요. 일단 조회 기간은요, 1월부터 1분기라고 했으니까 1월부터 3월까지 할 거고요. 자, 여기 문제상에서 재경부는 클릭되어 있고요. 집행 방식을 너 결의 집행으로 할래? 승인 집행으로 할래? 여기 조회가 되어 있죠? 문제상에서 주어진 대로 여러분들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그냥 아주 간단하게 보자면 승인 집행이라는 건 뭐냐면 결제가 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승인이 난 결제가 된 걸로 조회를 할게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저는 예산 실적 현황에서 조회를 할 건데요. 조심하실 건 뭐가 있냐면 접대비의 집행률을 물어봤기 때문에 여기 69% 여기 보이시나요? 그래서 일단 정답은 찾았어요. 69%. 그러면 옆에 있는 요 20%는 뭐냐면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잠깐 제 거 확인 봐주시면요. 여기 당월, 얘는 월로 물어본 거고요. 당월, 얘는요 누계. 그래서 누계로 보시면 돼요. 우리는 지금 1월부터 3월 누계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1월부터 3월 요걸로 하셔가지고 정답은 69%가 정답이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또 다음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9번 문제고요. 와, 9번 문제는 우리 FAT 1급 했었을 때 했던 문제랑 유사하네요. 여러분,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얼마예요? 이거 물어보는 거. 우리 FAT 재장부조회 하실 때 여기 나왔던 화면이고요. 일단 현금은 자산이죠. 그래서 자산 멤버는 재무상태표에서 조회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결산에 있겠네요. 자, 회계관리에 결산에 들어가셔서 재무상태표에 날짜가 중요하죠. 항상 문제의 답이 다 있습니다. 키워드가 있으니까 저는요, 6월 자, 30 날짜로 조회를 할 거고요. 여기서 조심하실 건 뭐냐면, 자, 일단 조회키 누를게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을 알고 싶어요. 그러면 현금뿐만이 아니라 현금성 자산은 뭐였었나요, 여러분? 금융상품이었었죠. 뭐 CMA 뭐 해가지고 뭐 IRP 뭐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회계는요, 취득일로부터 3개월 이내인 금융상품은 다 싸잡아서 현금 및 아니 현금성 자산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여러분 제 거 화면 봐주세요. 지금 아니 여기 현금도 있고 재해금도 있고 뭐 기타 단기금융상품도 있고 조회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기억나시나요? 메뉴 중에 제출용 이런 거를 꼭 써 넣으시라고요. 그럼 합격입니다, 여러분들. 자, 제출용으로 다시 조회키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예쁘게 보기 좋게 정보 이용자야 너 보기 힘들었지. 현금 및 현금성 자산만 내가 묶어서 보여줄게. 어디 누르셔야 된다고요? 그렇죠. 제출용. 완전 중요합니다. 물론 일일이 다 더하셔도 돼요. 아, 근데 이걸 언제 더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아시겠죠? 정리만이 살 길이다. 여러분 자격증은 제가 늘 강조하지만 스킬이에요, 스킬. 그리고 뭐 100점 맞을 정도로 공부하지 말라고 제가 늘 강조드리죠. 센스 없습니다. 100점 맞으시면 안 돼요. 나중에 뭐 세무사나 나 회계사 할 거야, 나 박사 할 거야, 나 공부 열심히 할 거야 이러신 분들만 하시고요. 일단 자격증은 80점 정도의 수준이면 80점으로 합격하나 100점으로 합격하나 다 비슷비슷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10번이고요. 주식회사 유명 본점은요, 업무용 승용차를 관리하고 있어요. 자, 업무용 승용차 오방직이 또 중요하죠, 여러분들. 업무용 승용차를 우리 부가가치세법에서는 이 아이를 뭐라고 불렀게요? 기억이 나셔야 되는데, 업무용 승용차를 비영업용 소용 승용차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같은 말이죠. 부가가치세법에서는 비영업용, 소득세나 법인세법에서는 업무용 승용차. 그래서 혹시 또 헷갈리실까봐 업무용, 사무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업무용이랑 영업용은 달라요. 또 늘 강조하듯이. 자, 디테일하게는 일단은 여러분들 필요하신 부분은 조금 찾아서 공부를 좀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업무용, 사무용, 이 아이는 비영업용이라고 부르고요. 영업용이 중요하죠. 영업용. 영업용은 빠방, 승용차 빠방을 가지고 매출이 일어나는 업종에서만 영업용. 그래서 영업용 택시. 그죠? 운송회사 입장에서는 택시가 재고자산이 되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런 것들. 재고자산이 승용차인 경우, 그럴 경우에만 해줄 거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또 풀어보도록 할게요. 업무용 승용차 중에서 생산부 키워드가 있네요. 여러분들 공장이죠. 생산부에서 관리하고 있는 업무용 승용차의 차량 번호는, 그러면 일단 메뉴는 고종자산 관리에 가셔서 고종자산 관리 들어오셔서 자, 업무용 승용차죠, 여러분들. 그죠? 그러면 고종자산이 아니라 업무용 승용차 관리에 오셔서, 자, 이거 보세요. 저도 가끔 헤맵니다. 업무용 승용차 차량 등록. 왜냐면 차량 번호를 알고 싶어요, 지금. 그래서 일단 업무용 승용차 차량 등록으로 오셔서 엔터 엔터 누르셔도 되고요. 요렇게 조회키를 누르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 여기 화면에 생산부 쏘렌토 17가 8087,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 한번 풀어봐도 될까요? 이렇게 혼자 열심히 강의를 찍으면 여러분들이랑 아이 컨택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 이게 좀 빨랐나? 그죠? 이게 늘 힘드네요. 컨트롤하기가, 그죠? 혼자 뭐 거울 보고 얘기할 수도 없고, 그죠? <laughs> 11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11번은요. 받을 어음인데 너 4월 달에 만기가 되는 어음 금액은 얼마야? 자, 키워드가 있죠. 그러면 받을 어음 현황이라는 장부가 있어요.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자금관리에 가시면 받을 어음 명세서. 우리 이거 FAT 할 때도 여러분들 조회하는 문제 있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단지 한참 걸리네요, 여러분들. <laughs> 단지 여러분 여기에 받을어음 현황에 오셔서 만기일별로 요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찾는데 또 한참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꼭 뭘로 조회하시라고요? 만기일별로 조회할 거고요. 날짜 중요하죠. 만기일은요. 2021년 4월 1일부터 4월 30날까지. 그죠? 여러분 이거 4월에 만기가 되는 거니까 4월 30, 4월 30 이렇게 치시면 4월 30 날짜만 조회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한 달치를 다 조회하셔야 됩니다. 4월 1일부터 4월 30. 자, 엔터 누르시거나 조회키 누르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 화면 보이시나요? 전체 금액을 물어봤죠? 프로그램 하단에 보시면 3천만 원, 성호기업 2천과 한동테크 1,000, 토탈 3천. 정답은 3번. 자, 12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전표 중 미결 전표는 몇 건이니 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 이거 되게 특이한 ERP에만 있는 기능 중에 또 하나인데요. 승인이라는 말은 뭐냐면 결제가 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미결이란 말이 나오면 결제를 해야 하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만약에 제가 재경부 팀장이에요. 재경부에서 약간 내가 짱이야. 그러면 제가 입력하는 전표는 승인으로 처음부터 결재를 굳이 안 받아도 되는 걸로 전표 입력이 되고요. ERP는 우리 1번 문제에서 제가 잠깐 설명드렸듯이 사원별로 메뉴를 선택해서 그 커스터마이징처럼 장착할 수가 있어요. 내가 필요한 것만 커스터마이징. 어우, 좋네요, 여러분들. 저랑 이론 하셨죠, 여러분들? 커스터마이징, 최소화. 이런 것처럼. 근데 갓 들어온 신입이야. 이번에 입사한 지 1개월도 안 됐어요. 그럼 그 사원한테는 미결전표라고 해서 너는 무조건 전표 입력을 하면 승인을 받아야 해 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러려면 여러분들 회계관리에 오시면 전표 장부관리에 전표 승인해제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미결전표로 받은 사원들은 다 결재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 할게요. 6월에 발생한 전표니까 6월 1일부터 6월 30날까지 미결로 조회 한번 해볼게요. 자, 완전 중요했어요. 2021년 6월 1일부터 여기 전표 상태가 여러분들 여기 미결로 돼 있죠? 그럼 미결 전표만 조회가 돼. 그러면 총 몇 건이냐면 하나, 둘, 셋, 넷. 총 4건의 미결 전표가 있어요. 김은찬 씨네요. 그죠, 여러분들? 그러면 김은찬 씨가 입력한 요 4건은 다 결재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떻게 결재를 해줄 거냐면 일단 답은 4건이고요. 4건이고요. 여기 전체 선택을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승인 처리라고 있어요. 그럼 이게 다 결재가 완료가 돼요. 그러니까 일명 결재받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승인 처리 한번 눌러볼까요? 그리고 승인 처리 눌러보세요. 그러면 그래, 네가 올린 거 결재됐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요 12번까지 완료했고요. 잠깐 쉬었다가 13번부터 또 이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힘드시죠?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쓰던 프로그램이 아닌 아이예요. 그래서 약간 힘들 수 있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